결막염의 재발이 잦다면, 결막염이 자꾸 재발하는 경우 일단 원인을 알아야 되게 됩니다. 내 결막염이 알레르기로 인한 건지. 우리가 비염을 앓는 분들도 알레르기 비염이 있게 되면 이렇게 넘어가면서 바로 또 눈에 염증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알레르기성 결막염, 알레르기성 비염. 그런 경우는 비염과 결막염을 같이 치료해야 되는 거고, 또 알러지가 아니라 계절성, 꽃가루가 날려요, 뭐가 날아다녀요, 뭐가 그러면 또 올 수가 있고, 또 고양이를 키우고 나서, 개를 키우고 나서 결막염이 생긴다 그러면 그 고양이 털, 개털에 의한 것이 또 결막염의, 알레르기 결막염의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또 세균 바이러스에 의한 경우라면 그때를 조심해야 됩니다. 아, 결막염이 유행해요. 그때는 조심해. 어떻게 조심하느냐? 물을 자주 먹고 눈을 촉촉하게. 우리가 균, 세균은 결막염에 눈은 돌출되어 있지만 안전장치가 있습니다. 어떤 안전장치? 눈은 만약에 눈에서 눈물만 나온다면 굉장히 눈이 취약할 겁니다. 그런데 수분은 30% 나오고 마이봄에서 기름이 60%. 60%. 그래서 우리가 눈물막을 형성해 버립니다. 균, 세균, 기름막이 수분에 기름이 코팅돼 가지고 이 방어진지를 딱 하기 때문에 기름에 균, 세균, 바이러스가 막 달라붙는 겁니다. 만약 물만이라면 물 흘러내리면 그냥 이렇게 균, 세균, 바이러스 달라붙을 텐데 마이봄샘의 기름샘에서 기름이 나오면서 기름으로 코팅돼 버리니까 균, 세균, 바이러스가 침입이 안 된다. 그걸 눈물막이라고 합니다. 눈물 기름막, 눈물과 기름이 합쳐진 막. 그래서 그걸 방어진지가 형성이 되는데 눈물이 잘 안 나오거나 또는 기름샘, 마이봄샘에서 기름이 잘 안 나오거나 그러면 <laughs> 무방비 상태입니다. 그러면 조그마한 균, 세균, 바이러스 달라붙어도 그냥 결막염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충분히 잠을 자고 따뜻한 물을 자주 먹고 20대 20 법칙에서 눈을 자주 쉬고 또 이렇게 눈을 감고 해주고 따뜻한 물을 자주 먹고 또 눈 깜빡깜빡 운동 자주 해주고, 특히 결막염이 유행할 때는 내 눈물이 부족하다 그러면 선글라스라도 껴서 눈을 보안경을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뭘 막아줘야지. 원래는 내 안에 눈물막이 막는데 눈물도 적게 나오고 기름막도 없으니까 그냥 눈에 달라붙어서 염증이 돼버릴 수가 있습니다. 눈사랑한의원은 기쁨과 빛에너지로 세상을 비춥니다.